우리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오늘 종려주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민요나 옛날 노래를 들어보면은 가만히 들으면 공연히 슬프고 눈물이 나는 그런 곡들이 많아요. 노래 속에 담긴 가난, 질병, 늙음, 아쉬움, 이별, 사별, 뭐 그리움들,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특별히 우리나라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리랑 한번 불러보세요. 아리랑 다 알죠? 아리랑. 그 외국에 이민 간 사람들은 아리랑 그 노래만 나와도 눈물을 줄 흘리더라고요. 그 아리랑 속에 담겨 있는 우리의 정서들. 그 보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아, 그거 부를 때 참 그 구성지게 부르면 참 슬퍼요. 어떤, 어떤 사람은 사귀다가 떠나는 여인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남편이 전쟁터에 나가거나 멀리 가는 그런 것을 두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하기도 하고, 또 특별히 사별할 때 같이 살다가 한 사람이 먼저 죽거든요. 죽을 때 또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그런 어, 가사죠. 또 나의 살던 고향은, 그 아주 옛날에 나온 노래인데, 저는 이제 나의 살던 고향은 딱 이렇게 들으면은 어린 시절 초등학교 다닐 때 촌놈들, 코를 찌질하던 아주 어린 촌놈들이 아주 예쁜 여선생님이 풍금을 치면서 아이들 빙 둘러 세워놓고 함께 막 그 나의 살던 고향은 그 부르던 그 생각이 나면서 눈물이 핑 돌아요. 우리 여고 시절이 생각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여고 졸업반이라는 노래를 부른 이지연이라는 유명한 가수가 있어요. 제가 그 노래를 들어보면요, 참 가슴이 찡한 것을 느낍니다. 여고 졸업반은 아니지만은 그 노래 속에 그 이지연이라는 사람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부른 그 노래예요. 고등학교 때 가수가 됐거든요.
그 가사 속에 가사 들어보면 참 우리 여고 졸업한 친구들은 한 번씩 들어보세요. 눈물이 날 겁니다. 그 시절이, 그 추억이 떠오를 겁니다. 가사 속에는 우리 헤어져도 너무 슬퍼하지 말자, 이런 가사들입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학교 졸업하면 다시는 못 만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요즘 뭐 대학도 가고 만나기도 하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학교를 졸업하면 이제 끝입니다. 더 이상 못 만나잖아요. 근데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너무 슬퍼하지 말자, 그런 가사예요. 그 효과음 속에 보면요, 그 여고생 아이들이 조잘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노래 속에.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감기가 걸려서 콜록콜록 하는 그 소리도 나고, 그리고 남자 선생님이 아무개야 하고 부르는 그 소리도 나요. 그래서 참 이 마음이 슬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다 인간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슬픈 숙명들 때문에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제가 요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요, 하루도 빼먹지 않고 기도하는 내용은 아픈 사람들을 위한 겁니다. 특별히 장애인들, 요양시설에 있는 노인들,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 환자들, 암 환자들, 정신질환자들, 지적장애인, 반신불수, 전신마비, 근육이양증, 뇌질환, 신경질환, 뼈질환, 난치병, 하여튼 기도를 하다 보니까요, 자꾸 여러 가지 병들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아픈 사람들이 참 가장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하루도 빼놓지 않고 이 사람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거리에 나가보면 전부 다 건강한 사람 같지만은 지금이라도 여러분 고대병원에 가보세요. 얼마나 아픈 사람이 많은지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 자꾸 자꾸 몸이 고장나는 것 같아요. 저쩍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어, 질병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더 애착이 가고, 또 그래서 기도를 계속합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사람은 저절로 병들고 죽어가는 슬픈 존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모든 사람은 다 백 퍼센트 불행한 것입니다. 소망은 단 하나, 예수를 믿는 길밖에는 소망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의 질고를 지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질고를 지셨다. 질고가 뭡니까? 질병을 통해서 당하는 고통과 괴로움을 말합니다. 좀 많이 아파 본 사람은 그 병의 고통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인가 하는 것을 알 것입니다. 아파 보지 않는 사람은 왜 아프냐 이렇게 말해요. 교만하게. 뭐 때문에 아프지? 열심히 운동하고 잘 살면 안 아플 텐데. 아파 본 사람들은 굉장히 겸손합니다. 질병의 고통이 얼마나 괴로운가, 얼마나 힘드는 것인가. 인간에게 가장 낙심을 주고 절망을 주는 것이 이 질병입니다. 질병. 그런데 사실은 모든 인생은 언젠가는 질병이나 사고를 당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거든요. 이게 인간의 운명입니다. 아프지 않고 죽는 사람은 없어요. 오늘 가만히 있다가 자다가 그냥 죽으면 좋겠는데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죽을 만큼 아파야 되거든요. 누구나 한 번씩 겪어야 되는 이런 무서운 짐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질병으로 인한 고통과 죽음은 모든 인생에게 닥치는 비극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질고를 잘 아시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 질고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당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영원히 아픔이 없는 세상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질고를 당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다 그러셨어요. 강원도 어느 산골에 가난한 화전민 부부가 살았습니다. 옛날에는요, 우리나라가요, 일제시대 거치고 전쟁을 거치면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다 가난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모르죠. 옛날에 얼마나 가난했는지. 왜 그렇게 가난했냐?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게 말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할아버지 세대는 구십 퍼센트가 다 가난했습니다. 왜냐하면 전부 다 파괴되어 버렸는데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크라이나 전쟁 보잖아요. 전쟁이 일어나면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다 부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피해서 산골에 가서 두 부부가 사는데 그 두 부부가 얼마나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던지 행복했습니다. 아내도 이 노래를 부르고 구성지게 노래를 부르고 남편도 노래를 잘 부르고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이 산골에서 가난했지만은 행복했어요. 그러나 그것도 잠시 머리가 희끗희끗 휘어지면서 남편은 제대로 먹지 못해서 영양실조가 되고 그래서 돈 벌려고 한다고 나가버리고 아내는 아내대로 아파서 꼼짝 못하고 드러눕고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남편이 돌아와서 자기는 탄광에 가서 당신 병을 고치기 위해서 내가 돈을 벌어올 테니까 당신은 아이들하고 같이 대구로 가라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이 이제 열다섯 살 정도 되는 아들인데 아들 등에 업혀서 엄마는 대구로 가게 되었어요. 남편은 탄광으로 가고. 그리고 남편은 탄광에서 죽었는지 어떻게 되는지 연락도 없고, 요즘 같으면 전화도 있고 차편도 좋고 하니까 되겠는데 옛날에는 그런 식으로 해서 끝나는 부부가 많았거든요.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고 그 아내는 십 년 동안 아파서 꼼짝 못하고 방에 들어누워 있고, 그것이 그 부부의 일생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이와 유사한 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인생이 얼마나 슬프고 안타까운 존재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금방 젊고 재미가 있어서 노래하고 했는데 조금 지나니까 그냥 머리가 희끗희끗해지고 병이 들고 하니까 그냥 서로 헤어져 버리고, 젊은 시절에는 부부가 함께 노래하면서 없이 살아도 웃고 즐겼는데 순식간에 슬픔이 그 가정에 덮쳐왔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의 삶이란 슬픔으로 가득한 겁니다. 뭐 한두 마디 말할 수가 없어요. 가족으로 만나서 불과 수십 년 살다가 정만 남기고 떠나는 것 자체가 슬픈 일 아닙니까? 그런데 그 슬픔의 근원을 제거해 주시려고 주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서 서로 만나지 못하면 슬픈 존재로 정말 비참하게 끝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면 그 슬픔이 해결되고 천국에 가서 다 가족들이 다 만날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으면은 그냥 슬픈 인생으로 인생이 끝나버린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예수님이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여섯 군데 예리한 흉기에 찔리셨어요. 여러분 한번 찔려 보셨어요? 어디에 가시 같은데? 손가락에 가시 같은 거 찔리면 견디기 어렵죠? 병원에 가서 뭐 소독하고 주사 바늘 해도 내가 이번 주간에도 가서 피를 뽑고 하는데 너무 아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 이 대책도 없는 상태에서 여섯 군데 찔리셨습니다. 머리에는 이 굵은 가시, 손가락만한 이런 가시로 된 관을 만들어서 머리에 찔렸죠. 옆구리에는 창으로 찔렸죠. 두 손과 두 발에는 못으로 찔렸습니다. 여섯 군데 찔렸습니다. 사람이 찔려서 피탈이 나고 살까지 터진다는 것이 얼마나 처참합니까? 그렇게 처참하게 찔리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께서 찔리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예리한 그 흉기에 찔리셨는가? 바로 내 허물 때문에 그러셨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허물이 뭡니까? 히브리어로 페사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반항하다는 어근에서 나온 명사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반역하고 무시하고 도전하는 인간의 방탕한 본성을 허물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며 한평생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다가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그 허물 때문에 영원한 저주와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허물을 제거해 주시려고 온몸이 찔리셔서 피를 강같이 흘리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허물을 제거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찔리신 것입니다. 주님의 이, 이 구원의 사실, 그 주님을 믿지 않으면은 우리의 허물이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따라합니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예. 여러분, 우리 몸이 조금만 상해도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우리 주님은 온몸이 상하셨죠. 얼굴, 피부, 살, 머리, 내장, 뼈까지 모두 부서지는 그런 상함을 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엄청난 온몸에 상처를 입으셨죠. 뿐만 아닙니다. 주님의 마음은 더 상하셨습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또한 회사 동료로부터 욕을 먹거나 그 다음에 비난을 받을 때 마음이 많이 상하죠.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상합니다. 막 사람을 격화시키고 욕을 하고 모욕을 하고 비난할 때 마음이 상해서 그냥 죽을 것 같은 경우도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육신의 몸을 입고 계셨을 때는 인간의 감정을 다 가지고 계셨어요. 얼마나 모욕을 당하고 얼마나 저주를 받으셨든지 마음은 더 상하셨다는 겁니다. 모욕과 비난과 배신을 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다 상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극심하게 상함을 받으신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요? 따라합시다. 우리의 죄 때문이다. 예, 우리의 죄 때문에 온몸에 상처를 받으시고 마음의 상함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굽니까? 창조자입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대항해서 이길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상하시고 그렇게 모욕받으시고 그렇게 죽어가시는 것은 바로 나의 죄 때문에 그렇다. 우리가 저지른 죄 때문에 주님께서 그런 상함을 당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심코 저지르는 죄의 대가가 얼마나 심각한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고 죄를 좀 적게 지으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죄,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신 창조자 예수님께서 죽어야 될 정도로 그 죄가 심각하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인간은 죄를 한번 지으면요, 그 죄를 씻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한번 지으면 평생 지옥까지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창조자가 와서 피를 대신 흘려주지 않으면은 아무도 죄 용서 받을 수 없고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 한해서만 죄가 삭감을 받게 되고 죄가 씻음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따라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네. 주님께서 당하신 이 모든 고통은 우연한 것도 아니고 약해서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통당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징벌이었던 것입니다. 그 징계는 무시무시한 것이었습니다. 죄가 크면 처벌도 그만큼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징벌이 얼마나 심했던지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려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너무 고통스러우셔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울부짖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를 십자가에서 철저히 버리셨던 것입니다. 죄인, 죄인에게 퍼부어질 하나님의 진노가 예수님께 쏟아 부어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당해야 될 하나님의 그 진노를 예수님이 고스란히 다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 원수관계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돌아섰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관계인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관계가 해결되고 화평한 관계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관계가 풀어지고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한 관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서도 보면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는 하나님과 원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지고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따라합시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네. 주님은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그 당시 사형수에게 내리치는 채찍은 이제 군인들이 때렸는데요. 끝에 쇠조각이나 뼈조각을 붙여서 만든 채찍이죠. 그 한 번 때릴 때마다 살같이 뚝뚝 떨어져 일어나고요. 사십 대 정도 때리면 거의 다 죽는다는 겁니다. 그 회초리가, 채찍이 얼마나 무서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많이 맞았다고 그래요. 그것은 십자가에서 세 시간 만에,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운명하신 것을 보면 그 전날 얼마나 심각하게 맞고 피를 흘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의 때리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으면요, 어떤 사람은 일주일 뭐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근데 예수님은 그 전날 너무 맞아서 온몸에 피철갑이 되고 선혈이 낭자하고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좀 빨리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말한답니다. 많이 때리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일주일 동안 고통당하면서 있는 것보다도 십자가에서 몇 시간 만에 죽는 게 그게 복이니까 많이 때려서 피를 많이 흘리게 하고 고통을 이렇게 빨리 주어서 생명을 빨리 끊게 하는 그런 식으로 회초리를 은혜의 회초리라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맞아본 사람이 있어요? 맞아본 사람 없죠? 없을 겁니다. 여기는 맞아본 사람이 없습니다. 부모로부터 심각하게 맞아본 사람은 부모로부터 맞으면 절망적이거든요. 모르는 사람, 악한 사람으로부터 맞으면 좀 덜한데 부모로부터 뭐 맞으면 절망적입니다. 사람은 절망하게 됩니다.
치료가 안 되는 것이죠. 또 집단 폭행을 당해본 사람은 맞는 것이 얼마나 무섭다는 걸 알 겁니다. 요즘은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요, 우리 젊은 시절만 해도요, 이 젊은 애들이 몰려다니면서 공연히 때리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저도 많이 맞아봤어요. 막 패거리들이 몰려와서 그냥 몰아놓고 때리는데 어떡합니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도 보면요, 그냥 사람 죽이는 것을 그냥 헛것같이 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나다니다가요, 마음에 안 든다고 사람 쳐다보지 마세요. 절대로. 사람 쳐다보면 안, 안 됩니다. 웬만하면 참고 사람들과 시비 안 붙는 게 좋아요. 저도 전에 어, 한 사십 대, 오십 대 이럴 때는요, 아이들이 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이 길가에서 담배 피우면 막 불러서 내가 꾸중을 했어요. 왜냐하면 어른이 좀 얘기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저는 그렇게 배우느냐 하면서 꾸지, 꾸짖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초등학생이 담배 피워도 말 안 합니다. 요새는 겁이 나서 건드리면 안 돼요. 그냥 지나가는 게 좋아요. 모르는 척하고 그냥 지나가야지. 괜히 요즘은 건드렸다가 그놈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말씨름이나, 말씨름이나 말싸움 이런, 이런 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채찍에 맞으셔서 온몸에 피가 철갑이 되도록 맞으신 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죽음의 병, 영원한 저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병들었던 영혼, 제 기능을 상실한 영혼이 건강하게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졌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우리는 복음을 압니다. 지금도요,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복음을 모릅니다. 사람이 죄 용서받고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혼이 살아났기 때문에 주님께서 채찍에 맞아서 우리의 영혼이 병들고 죽었던 영혼이 살아났기 때문에 복음을 압니다. 구원도 압니다. 하나님도 압니다. 천국과 지옥도 압니다. 그렇죠? 이건 전부 다 영적인 세계에 대한 신비로운 비밀이거든요.
예수를 진정으로 믿지 않은 사람들은 영적인 진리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하나님이 있는지 예수가 있는지 믿음이 뭔지 죽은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여기에 대해서 영혼이 죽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몇십 년 사는 것 그것밖에 모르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셨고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병든 영혼이 낫게 되어가지고 영적인 세계를 알게 되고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도요, 뭘 합니까? 영원한 세상을 위해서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는 일 순위가 그겁니다. 조금 있으면 이 세상을 다 떠나야 됩니다. 우리가. 언제 떠날지 몰라요. 가장 중요한 것은 죽음 후에 내세를 잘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이 살아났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고 또 이번 주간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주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그런 고난주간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 위해서 희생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수고와 희생이 우리 마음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한평생 예수님 의지하며 바라보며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